안녕하세요. 주식일출봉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파란점선, 단테님의 파란점선 검색기에 나온 종목들 몇 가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가 파란점선 <laughs> 검색기에 뜰 줄은 진짜 드문 일인데, 파란점선 검색기에 가장 먼저 뜬 게 삼성전자랑 삼성전자 우인데요. 우선주 삼성전자 뭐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전에 이렇게 막 그어둔 지지와 저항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서 두 번째 저항인 제가 오만 천 원 정도로 그어놨는데 오만 이천 천팔백 원 요 정도를 저점 찍고 지금 올라갔죠. 올라가면서 쌍바닥을, 짝꿍댕이 쌍바닥을 찍고 앞에 공구리를 쳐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 요런 박스권을 금요일날 돌파했다고 볼 수 있겠고, 그러면서 동시에 이 구름대랑 이평선, 파란 점선을 뚫어내는 모습이에요. 그죠? 그럼 요 매물대를 지나갔다라는 거는 그 다음 매물대인 요 라인 다 지우고 한번 볼게요. 요 매물대를 지나갔다는 거는 여기가 그 다음 매물대인 최소 요 라인 중간 정도까지, 여기가 매집, 매집과 매집 사이로 볼 수 있거든요. 캔들이 많이 부딪히는 자리. 요, 요 공간만 해도 음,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육 퍼센트, 육 퍼센트가량 나오는데요. 삼성전자가 육 퍼센트 라인. 요 매물과 매물 사이, 요 매물과 요 매물 사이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바로 가는 걸 잡기보다는 살짝 눌러주는 포인트, 요 정도가 이제 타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고 나면 이제 요 박스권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충분히 음, 둔각으로 조정이 나왔고 살짝 올랐다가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지만 요쪽 여기까지는 조정을 줄 것 같아요. 올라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삼성전자를 단기적으로 볼게요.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시총의 회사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은 코스피나 코스닥도 횡보 내지는 박스권을 살짝 돌파할 수 있겠다. 요 모양 있잖아요. 제가 말하는 요 모양. 요 모양대로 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같이 봤고, 두 번째는 현대엘리베이터예요. 엘리베이터. 우선 차트를 크게 보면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나온 거. 이게 저는 슈팅이 아니고 미친 공격형 매집으로 보이거든요. 이 간격이 이, 이 고점과 이 고점과 이 고점, 고점 있잖아요. 간격이 십팔 년 유월 초, 십팔 년 시월 초, 십구 년 이월 초. 네 달, 다섯 달밖에 안 돼. 이렇게, 근데 이 무빙을 거의 무빙이 바닥이 뭐 사만 팔천 원, 구만 원 막 이렇게 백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는 무빙은 그것, 그걸 세 번이나 했잖아요. 이거는 뭐 무슨 호재로 나중에 들어올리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엄청납니다. 지금 이거는. 현대엘리베이터도 뭐 작은 회사도 아니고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는 회사인데, 그렇게 해서 이렇게 흔들면서 매집을 해주고 코로나 눌렸다가 올라오는 길에 여기 최대 거래량 한번 터졌어요. 그죠? 최대 거래량 터지면서 조정 주고 물량을 다 잡은 상태에서 횡보 하방, 그죠? 개인 매물 받아먹기 위해서 둔각으로 예쁘게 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라인을 그어놨는데 이 라인 보시죠? 이 라인이 여기서 지금 반란군이 나온 거예요. 반란군이 나오면서 파란점선 근접했기 때문에 검색기에 떴고, 뭐 종국에는 여기를 뛰어넘고 여기서 여기에 베인 여기서 오만 원에서 구만 원, 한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이, 여기 이거 완전 넘어버리겠네. 잘, 잘하면 여기서 지금 보이지도 않는 십삼, 십사만 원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장기로 보는 건 아니고요. 요 박, 요 흐름의 추세를 꺾었고 이 박스를 돌파하면, 작은 박스는 여기 돌, 여기 작은 박스는 요런 작은 박스 돌파할 때 했으면 좋았겠지만 그건 벌써 지났잖아요. 한참 지났고 다음 박스는 한 요 정도 보는 거예요. 요 정도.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요 박스를 돌파하고 눌러주는 자리에서 타점 보면 요 라인에서 그 다음 지지 라인까지 한 요 정도가 지금 매집과 매집 사이이기 때문에 약 십이 퍼센트 정도, 십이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면 여기가 타점이, 현재가 지금 타점이 아니라 요 박스권을 넘는 요 자리가 타점이고요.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확인하고 눌림에서 타점 잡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지지와 저항 요 라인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당장 매, 매수 타점은 아니라, 아니란 거 말씀드리고요. 하지만 현재 흐름이 좋다. 특히 앞전에 이 매물 요거 미친 거다 이거는. <laughs> 뭐 무슨 호재로 오르는지 모르겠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마니커입니다. 마니커가 얘도 방, 엘리베, 현대 엘리베이터처럼 미친 파동이 계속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거래량으로 봐도 하나, 둘, 이때 한 번, 이때 한 번, 이때 한 번, 이때 한 번, 이때 한 번. 그리고 역사 거래가 이번에 눌러주는 장에서 나왔어요. 올해 초에. 그렇죠? 밥그릇으로 볼까요? 앞에 보면은 물량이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은 상태이고 나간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단기, 단기, 뭐 단기적으로 보는 세력들은 조막손 세력들 들었다 나갈 수 있는데 메이저는 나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물량을 매집한 상태에서 이때 경기 침체 핑계로 이만큼 눌렀고 이 번이 진행 중으로 보입니다. 이제 이 번이 진행 중으로 보이는데 이때 역사적 거래가 나오면서 거래량 터졌고 다시 눌러주고 있는데 요 박스, 박스가 저는 이렇게 볼게요. 처음에 박스로 보면 많아요. 요 박스도 있었겠고 요 박스도 있었겠죠. 요 정도. 그죠? 박스 안에 박스에 있는 상태이고 큰 위, 위에 더 큰 박스를 지금 약간 좀 돌파하기 직전, 돌파 근처에 왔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있잖아요. 지금 캔들이 여기 와 있잖아요. 요거 딱 돌파하면 바로 위가 여기 매집, 여기 또 매물이 걸쳐 있는데 여기 그 다음에 뭐 한 요 중간까지. 그래서 타점이 여기랑 여기가 가깝기 때문에 조금 애매해요. 근데 박스를 두 번을 뚫었고, 그래서 저는 요것도 당장이라기보다는 파란 점선이랑 구름대를 뚫어내긴 했지만 확실한 자리는 요 매물 있잖아요. 이 매물까지 뚫고 나서 눌러주는 자리가 좀 더 안정적일 수 있겠다. 그럼 눌러준 여기 타점으로 잡으면 그, 매, 그 다음 매물대인 여기, 뭐 여기까지 볼 수 있겠지만 여기는 지금 장 상황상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고 보수적으로 볼게요. 여기서 다음 매물대까지 여기까지 본다면 이십 퍼센트입니다. 마니커 에프엔지로 이십 퍼센트의 자리가 있다라는 거, 이평 때리기 진행 중인 거죠. 이렇게 보기에 적합하다. 그래서 저평가돼 있고 세력이 물량을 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바로 삼 번이 돼갖고 일, 이, 삼 번 해갖고 이걸 넘어는 대시세가 나오기에는 아직 소화기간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짧게 요 정도, 요 구간 보면 좋겠습니다. 마니커를 받고, 예, 요렇게 오늘 세 종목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어, 타점이나 저의 분석 참고하셔서, 어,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